오늘 날씨 되게 좋아 보인다.
팔 도. 와, 진짜 겨, 공식적으로 겨울이 끝난 느낌이다.
하늘이 맑다.
팔로우 어때? 혼자 팔로우 팔로잉 하면 안 되지.
오늘도 스크린 골프를 치러 왔습니다. 또 내기 골프 이겼습니다. 골프 다 치고 지금 가는 길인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제 진짜 봄이 왔나 봐요.
십 도다, 십 도.
십 도, 십 도, 구 도, 구 도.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여기 화이트 진로라고 쌍뜨에 한국 편의점이 새로 생겼거든요. 지금 가오픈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한번 가서 보려고요. 팥빵을 먹을 수 있답니다. 어, 잔치국수랑 김치국수 다 있어.
그러니까.
엄청 깔끔하게 정돈돼 있다. 근데 생각보다 좀 크다.
어, 칼국수네.
강된장이다, 오빠.
이거, 이거 달라고 해. 이거 하나 좀 사자. 하나 사자.
어, 들기름도 들었다.
응, 들기름도 이제 살 필요 없네.
와.
네.
아이비다, 아이비. 나 아이비 좋아. 이거 하나 사도 돼?
응.
아직 가오픈이라고 했는데도 엄청 정돈이 잘 돼 있어. 약간 옛날 과자밖에 없었다, 아이가. 아, 원래 여기 다 빵이었구나.
예, 여기 다 빵이었어요 지금.
아.
몇 개 들어왔는데 어, 아침 한 시간 반 만에.
팥빵을 먹을 수 있답니다. 여기 달고나도 한다고 해서 사장님한테 선물 받았어요.
진짜 쫄면.
제일로 놓고서
저 매운 거 잘 먹습니다.
쫄면 맛있겠다.
계란.
여기다 그런 간장 조금 발라드릴까요?
아니 아니 아니. 응?
이게 억수로 크리미하다.
아... 지금 친한 이모님 내에서 배 엄청 부르게 밥 먹고 장 보러 왔어요. 장 보면서 소화 좀 시키려고요. 페레크로스토. 저희 한 두 번째 오는 마트인데 마트별로 좀 주력 상품들이 달라가지고 여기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토마토, 우유. 부라타 치즈가 없어요. 해맥주는 여기가 제일 종류가 많은 것 같아. 기네스 여기 있는데? British dry인데 apple cider야. 근데 뭔가 간지나. 하나 먹어볼까?
응. 이거 하나 살까?
응, 사보세요. 비싼 게 좋은 거다. 오늘 역대급으로 조금 장 봤다.
응.
이마트는 우리랑 안 맞는 것 같다. 우리가 필요한 게 별로 많이 없어.
그래, 아, 진짜.
오빠 우리 이거 하나 사자.
왜?
이거 오뎅탕 해 먹을 때 오뎅꼬치 꼬부리 해 먹게.
왜 두, 왜 두 번 이야기하는데?
육십구 루블.
왜 두 번 얘기하는데?
아까 안 남았으니까. 아까 한인마트에서 샀던 홈런볼 집 가는 길에 바로 먹고 있습니다. 음. 역시 익숙한 맛이 제일 맛있는 맛이야. 아,
빠밤빰
지금 이상한 사람이 정찬성 경기 봐야 된다고 아침부터 나를 깨워서 뒤에서 나를 조종하고 있다고요.
빠밤빰 빠밤빰 빠라바라바라바 빠빠.
<laughs> 지금 아침부터 일요일 여덟 시인데 저 약간 늦잠 자는데 남편은 엄청 일찍 일어나거든요. 근데 맨날 침대에 찾아와서 저를 깨우는데 오늘은 아주 일찍 깨우더라고요. 정찬성 경기가 있다고.
정찬성이 누구냐? 어? 어?
왜 나랑 같이 봐야 돼?
유에프씨의 박지성. 어?
왜 나랑 같이 봐야 돼?
혼자 재미없다 이거. 어? 유에프씨 카운터. 오!
오!
오! 오 맞았다.
누가?
정성이 맞은 것 같은데 방금 봐.
이제 맞으면 안 되나?
맞으면 이제 안 되지. 기절한다니까 잘못 맞으면.
맞고 때리면 또 또 애가.
이렇게 때리는 거랑 하나 제대로 빵 들어가면
음. 어, 너무 많이 너무 죽겠다, 사람.
아, 끝났다 끝났다.
어, 어떡해. 얼굴 피봐. 피가 너무 많이 나.
너무 맞았다.
그리고 지금 원래 이어서 이렇게 다시 top level을 유지하면서 타이틀에 도전한 것만으로도 정말 칭찬받아
정찬성 얼마나 아쉬울까.
진짜 대단한 거다 진짜.
마땅하고요.
타이틀 도전한 것도.
마지막 또 정찬성 선수의 퓨즈가 나간 게 아니라 심판이 말린 거예요. 아, 정말 뛰어난 정신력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아, 좀 저걸로 너무 이게 풀이 안 죽었으면 좋겠다.
진짜 진심으로 응원하는 친구로서 누가 보면 진짜 친구인 줄 알겠다.
내 친구, 내 친구. 음. 쟤는, 쟤는 날 모르지만은 나는 쟤를 아는 내 친구.
아, 근데 나는 아까 또 부인 나오는 거 보니까 눈물 나올 것 같더라고. 가족 입장에서 보면은 못 볼 것 같아. 오늘은 봄봄하게 이렇게 입고 나갔다 올게요.
커트 안 입고 와나?
들고 가야지.
투무드 여기에요. 저기입니다. 저기. 투무드. 예쁜데 매장은.
맞아, 이런 거
원래 내가 사려고 했던 게 별로 예쁘지가 않아가지고 맞지? 투무드 스토어에서는 오늘 보고 괜찮으면 아예 사려고 했던 자켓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실제로 보니까 재질이 좀 별로여서 결국 아무것도 구매하지 않고 나왔습니다. 아주 직접 와보길 잘했고. 지금 여기 남편이 찾은 곳인데 약간 힙한 곳인 것 같아요. 레코드 집도 있고 이런 소품 같은 거 파는 아기자기한 집이 많고 여기는 파스타 집도 있고 이렇게 여긴 포스터랑 사진 같은 거 판매하는 곳인가 봐요.
뭐
어.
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eyes.
그림이야, 사진이야. 참 이렇게 약간
Hold on to your dream. Oh, I know you wanna scream. Since the day you're born, you're just a flower on your own, waiting for the sun to blossom, hoping to break through.
여기 한 번쯤 구경해 보시긴 되게 좋은 것 같은데 딱히 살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인 취향이 있으신 분들은 한두 개 살 수도 있으니 한 번 정도 구경해 볼 만합니다. 지금 차 타고 이동하려다가 그냥 괜찮아 보이는 데를 발견해서 여기 한번 가보려고요. 갑시다. 벽에 이렇게 이끼가 자라고 있어. 샐러드인 줄 알고 시켰는데 <laughs> 이렇게 바게트 위에 샐러드가 올려진 걸로 나왔어요. 오빠는 스프. 그릇은 예쁜데 양이 너무 작네.
네?
난 까르보나라.
맞다.
이봐. 항상 Russia에서는 음식 시킬 때 두 개씩은 시키게 되는 것 같다. 응, 아, 너무 원래 말고.
또 맨날 오는 집에 빵 사러 왔어요. 민담이 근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 한동안 계속 올 때마다 없었는데. 근데 혹시 크로아상 하나 남은 거 아니지? 그냥 진열을 안 한 것 뿐이겠지? 제발 그렇다고 해줘. 지금 오프티에서 크로아상 여섯 개랑 깜빠뉴를 샀어요. 항상 여기서 빵을 수급하고 있답니다. 남편은 여기서 지금 플랫 화이트를 시키고 있어요. 거의 일주일에 최소 한 번은 루틴처럼 오는 곳이에요. 여기 오버사이즈 샐러드. 여기서 이렇게 포장해서 갑니다. 이거 아까 사온 샐러드 원, 투. 일단은 냉장고. 제일 맛있는 크로아상. 깜빠니. 깜빠니는 잘라서 냉동실에 넣어놔야겠다. 이 크로아상들이 기름이 많아가지고 이걸 그대로 보관하면은 종이 백은 엄청 축축해지고 이 빵에는 기름이 다 빠져서 너무 메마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귀찮아도 사오자마자 이렇게 기름종이를 하나씩 싸서 얘네끼리 기름이 안 덧붙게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게 효과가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했을 때 훨씬 빵이 좀 맛있게 보관이 되더라고요. 만약에 이거를 하루 이틀 내에 드실 게 아니라면은 냉동 보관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빵은 냉동 보관해놨다가 그냥 자연 해동시키면은 제일 본연의 맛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 같아요. 깜빠뉴는 먹기 좋은 사이즈로 썰어가지고 냉동 보관할 거예요. 이렇게 썰어서 냉동 보관한 뒤에 먹고 싶을 때마다 하나씩 꺼내서 해동해놓고 먹으면은 원래 산 그대로 드실 수 있어요. 일요일 저녁에 또 골프 치러 왔어요. 이제 다음 주면은 필드가 오픈을 할 것 같은데 뭔가 조금 감이 오기도 하고 올해는 제가 진짜 깨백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남편이랑 둘이서 게임비 내기를 할 거예요. 형, 게임비 준비됐나요?
니는 됐나?
네, 준비됐죠. 과연 누가 이길지 한번 잘 쳐보고 오겠습니다.
내가 이기지.
내가 이기지. 내 이제 감이 왔거든. 내 감이 왔다고 이제 다 죽었어.
야, 니 옐로우인데도 길다 이거.
누가 해보겠는데.
니 옐로우 가지고 블루 하니까. 항상 옐로우였다.
그래? 남편 오늘 스무 개 적어주기로 했거든요. 지금 남편이 십사 홀까지 투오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건 좀 답이 없겠다 싶었는데 지금 오비가 났어요. 오비.
좋다. 오. 아깝다.
잘 쳤다.
빠지나.
잘 쳤다.
오, 잘 갔다.
야, 컷이다 이거.
오, 좋다 이거. 끼야.
어, 버디가.
어.
나이스 버디.
버디. 예. 오늘 제가 이겼어요. 스무 개 접어줘가지고
어, 이거 백버디 실패다 근데.
백두 개 쳤다. 내한테 베스트 스코어다. 근데 이제 시작이니까 올해 뭔가 백 깰 수 있을 것 같다.
응.
깨백 가능성이 보인다.
오늘 많이 배운 것 같은데 그쪽에 좀 계시면 안 될까요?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승부는 승부니까요. 무슨 패배자의 계산. <laughs> 사실 친 건 내가 훨씬 많이 쳤는데 승자의 기분. До свидания. 키키키. 올해는 왠지 깨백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짜라란, 오늘은 한국에서 받은 먹태를 먹을 거예요. 아는 이모님이 막걸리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막걸리랑 같이 먹을 거예요. 오, 고추장 소스까지 들어있어. 오, 낱개 포장. 야호! 지금 에어프라이어에 먹태를 살짝 돌릴 건데 남편이랑 두 봉을 먹기로 합의를 봐서 이거를 뜯어서 아주 살짝만 돌려줄 거예요. 제가 먹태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음, 맛있겠군. 먹태는 이 고추장 소스가 아니라 간장 소스가 필요하거든요. 어, 저 카메라랑 얘기 중인데요. 끼어들지 마시죠.
예?
에?
네?
이거 소스 만들 줄 아심? 마요네즈가 좀 많이 들어가야 돼, 그치?
이거 넣으면 돼.
걸쭉하게.
간장 많이 나오고.
그럼 마요네즈 좀 더 넣지 뭐.
소스만 밥 한 공기 넣어.
난 소스 많이 먹어. 난 항상 먹태 소스 리필하거든. 오, 저 타겠다, 타겠다. 어머! 아, 너 어떡해, 내 지포.
형수님 보세요. 형수가 주신 찌포 다 날렸습니다.
아니요. 이거 저 먹을 수 있어요.
뭐 먹어? 패한 거야. 이거 암 걸린다.
이거 몇 개 살렸다. 아이. 이거 좀 다시 꺼내주세요.
그쪽은 오늘 다 드신 것 같은데.
<laughs> 아, 저기 잘못했어요. 좀 봐주세요. 내가 딱 앞에 서가지고 지키고 있어야겠다. 찌뿌란 먹태. 그 막걸리. 감사합니다. 퉁. 짠. 맛있다. 먹태도 맛있고. 재밌는 거 볼까? 페드로?
음.
바로 뒤에 있어요. 좀 가져와 주세요.
없나?
<laughs> 아, 빨리.
아, 바뀐 게 아니잖아. 일어나야 되고 바로 일어나야 되거든.
음, 너무 맛있어. 지금 영화 보면서 먹으려고 지금 자리를 소파 있는 데로 옮겼는데 남편이 이렇게 해놓고 미키마우스래요. 깜찍하구만. 맞다 맞다 맞다.
정미도 진짜 좋아하거든.
나 좀비도 좋아해. 근데 내용은 좀 다른 것 같았어. 모티브만 했겠지.
술값의 출처가 부모님 지갑이 아니라 우리의 통장이라는 건 뭐
우리랑 똑같이 막걸리 먹는다.
아,
그 정도.
저 먹고 싶네.
색감 되게 예쁘다 여기.
우리는 그런 서른아홉이 되었다.
I've been sailing for many years, tried to find you and face my fears. Yes, I've been dreaming far away for that sunrise by the bay, but by the sea, I'm alright. By the sea, I'm alright. By the sea, I'm alive.